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이 강 삼 번 빈칸 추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삼 번도 일단 배경을 설정해. 배경을 설정한 다음에 어떤 unfortunately 하면서 불행하게도 벌써 느낌이 오지. 배경에서는 어떤 뭐 좋은 점을 좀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불행하게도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다. 이 얘기를 아래쪽에서 쭉 펼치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다. 자, 그러면 또 배경 한번 들어가 보자. The personal computer, 개인 컴퓨터는 has done more, 아주 더 많은 일을 해왔습니다. 어떤 일? To alter, 그 일의 방식과 절차를 바꿀 더 많은 일을 해왔습니다. 뭐 any other innovation, 어떤 다른 혁신보다도 과거 수십 년 동안에 어떤 다른 혁신보다도 어? 그 어떤 일의 방법과 절차를 바꿀 더 많은 일을 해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personal 컴퓨터로 인해 가지고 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또는 일의 어떤 절차에 있어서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가져왔다 이 얘기지. 그러니까 좀 긍정적인 얘기잖아. 그렇지. 그러면서 computers, 컴퓨터는 have replaced, 대체했습니다. 타자기를 그리고 다른 사무 기계들을 almost completely, 거의 완전히 대체했습니다. 뭐 좋으니까 대체했겠지. 그리고 they have dramatically changed. 그것은 바로 이제 컴퓨터들이다. 컴퓨터들이 아주 극적으로 그 방식을 바꿨습니다. 어떤 방식? 어, 여기서 이제 how 쓰면 안 되지. The way 뒤에는. 자, 어떤 방식? Many jobs are performed. 많은 일들이 수행되어지는 그런 방식을 바꿨다. 컴퓨터로 인해 가지고 예전에 해오던 그런 방식이 완전히 바꿔진 거야. 뭐 당연히 좀 더 이제 편리한 방식으로, 좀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좋은 식으로 바꿨다는 거지. 그러니까 컴퓨터가 어, 실제적으로 어떤 작업의 방식이라든지 절차에 있어서 도움을 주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무슨 얘기가 나와? Unfortunately. 또 이제 논점이 바뀌는 거다. 불행하게도 컴퓨터들은 이제 안 좋은 일을 한다 이 얘기겠지. 자, 그러면서 컴퓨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 태블릿, 태블릿이나 또는 스마트폰, 그리고 다른 전자장치와 같은 그런 컴퓨터들이 has also opened wide a door. 자, 여기서 이제 opened의 목적어는 이 door야. 원래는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door 밑에 전명구가 들러붙어 가지고 좀 굉장히 이제 뚱뚱해졌지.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뒤로 던진 거다, 목적어를. 그래서 해석은 이거야. 이런 컴퓨터들이 또한 그 문을 활짝 열어 젖혔습니다. 문을 활짝 열었다. 어디로의 문이냐? A variety of time wasting personal uses. 다양한 시간을 낭비하게 하는 개인적인 용도에로의 문을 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용도는 뭐를 포함하느냐? 바로 게임과 비사업적인 이메일을 포함하는. 그래서 비사업적인 이메일이 뭐야? 개인적인 correspondence, 어떤 서신 왕래, 농담 또는 영감을 주는 메시지, 그 다음에 일화, 기타 등등. 어쨌든 사업에 관련 없는 그런 이메일과 게임을 포함하는 어, 아주 다양한 시간을 낭비하게 하는 그러한 개인적인 용도에로의 문을 열어 제쳤습니다. 이 얘기는 컴퓨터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사용을 너무 많이 하게 되었다. 그런 사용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되었다. 이게 바로 문제점이다 이거겠지. 자, 그래서 it is not unreasonable. 자, 이거 어휘 잘 체크해야지. Reasonable 하면 합리적인데 un이 들어갔으니까 비합리적이잖아. 그런데 여기 not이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해석을 그냥 같이 날려버려. 그러면 해석은 이렇게 하면 되지. 어, not not 날려버리면 it is reasonable. 그거는 합리적입니다. 뭐가? That 이하라고 결론 내리는 게 합리적이다. 자, 그럼 뭐라고 결론 내려야 되겠니? Much of the efficiency. 어, 그 효율성의 많은 것들이, 자, 이거는 피피 형용사야. 얻어진 효율성이야. 뭐를 통해서? 그러한 장치의 사용을 통해서 얻어진. 여기서 그러한 장치는 뭐야? 바로 컴퓨터. 그 컴퓨터의 사용에 의해, 사용을 통해서 얻어진 그러한 효율성의 많은 것들이 어떻다는 거야? 어? 바로 없어진다는 거야. 이러한 쓸데없는 사용에 의해서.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지? Is cancelled out. 상쇄되어집니다. 바로 그들의 오용에 의해, 그들의 잘못된 사용에 의해, 컴퓨터를 잘못 사용하는 것에 의해 그러한 효율성이 사라지게 된다. 바로 이 번이 답이 된다라고 하겠다. 알겠지? 자, 그러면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얘기 계속 하는 거야. Personal computer. 자, 그 personal 개인용 컴퓨터는 may well. 자, may well 하면 선생님 뭐라고 했니? 당연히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지. 그래서 당연히 가장 유용하고 versatile tool, 다재다능한 도구일 것입니다. 당연히 지금껏 뭐 하게 된, 지금껏 뭐 한 come into common organizational use. 흔한 어떤 조직에서의 사용으로 들어오게 된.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흔히 어떤 조직에서 또는 회사 이런 조직에서 사용을 하게 되어진 그러한 가장 유용하고 다재다능한 도구일 것이라는 거야. 당연히 도구라는 거야. 그러나 하지만 자, 뭐 by many, 많은 사람들에 의해. 어떤 많은 사람들이냐? 어? 키보드에서 수시간을 보내는, 그러니까 키보드와 스크린에서 수시간을 보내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 컴퓨터는 어떻게 다뤄지고 있다? 더 많이 as a toy, 바로 장난감으로 다뤄지고 있다. 뭐보다는? 도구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여기서 도구는 뭐야? 이렇게 위에서 배경에서 언급했던 이제 일의 효율성을 더해주는 이러한 어떤 도구라기보다는 뭐로서 바로 시간을 낭비하게 하는 개인적인 사용에 쓰이는 그러한 장난감으로서 더 많이 다루어지고 있다. 이게 바로 문제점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뭐 변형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뭐 전형적으로 사실 어, 빈칸 문제 나오기 좋았고, 어, 요 부분 unfortunately 요 부분은 뭐 당연히 문장 넣기는 대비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어휘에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 거 요렇게 not unreasonable 이걸 갖다가 예를 들어서 뭐 not을 없앤다든지 아니면 un만 없애가지고 it is not reasonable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런 어휘들 체크를 잘했으면 좋겠고, 어쨌든 뭐 전체적인 배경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 전체적인 그 논리 전개 방식은 첫 번째 뭐라고 했어? 배경 설정을 통해 가지고 어, 소재가 바로 컴퓨터였지. 컴퓨터는 아주 유용한 도구다 라고 딱 소재를 배경을 깐 다음에 바로 이제 하고 싶은 얘기 나오는 거야. 유용한 도구는 맞지만은 불행하게도 컴퓨터로 인해 가지고 뭐하다? 개인들이 쓸데기 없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뭐 게임 하든지 어, 어, 일과, 일과 상관없는 그런 이메일을 하든지, 그지? 그래서 사실 이 컴퓨터라는 도구를 통해서 얻어진 효율성이 어떻게 되었다? 어? 자, 상쇄되어졌다. 사라지게 되었다. 그 잘못된 사용에 의해. 그지? 어, 요렇게 자신의 얘기를 딱 던지고 있지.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로서 이제 컴퓨터 앞에 보내는 많은 사람들이 그 컴퓨터를 진짜 어, 일의 능률성을 높이는 어떤 도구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장난감으로서 더 많이 컴퓨터가 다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다. 사실 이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도 빈칸 나오기는 괜찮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삼 번 어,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